미분 고춧가루에 대해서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? 미분은 그냥 고운 고춧가루예요. 고운 거. 그러니까 중식에서 쓰는 그러니까 고운 고춧가루예요. 예. 고춧가루는 짬뽕은 전부 다 미분만 씁니다. 일반 고춧가루 쓰시면 안 돼요. 미분, 밀가루 같은 고춧가루, 미분을 쓰는 거예요. 그러다가 다 넣어주셔요. 이게 색깔이 대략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일반 고춧가루를 밀가루처럼 곱게 갈아 놓은 거예요. 예, 이게 일반 고춧가루와 틀린 거는 들어가면 국물이 굉장히 잘 나와요. 색깔이. 그래서 이거를 넣습니다. 이걸 넣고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